됐다. 안녕하세요, 서울토끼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 토케이게코가 저희 집에 와서 처음으로 탈피를 하기 때문에 하고 있어가지고 도와주려고, 지금 몸통 부분이다 보니까 도와주려고 지금 이렇게 많이 떼줬거든요. 저희 집에 와서 터, 탈피기도 하고 환경이 적합해서인지 탈피를 해줬기 때문에 저는 행복하게 이제 떼주려고 하거든요. 일단 테임이 돼서 바, 거식 걸린 거, 거식을, 이 거, 거식이 걸려서 이제 <clears throat> 밥을 강제 피딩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한데 이제 탈피를 해주니까 기분이 좋아가지고 떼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어떤 사람은 도마뱀이 탈피한 거 가지고 왜 그렇게 호들갑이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거식 걸린 애가 이렇게 탈피를 해주니까 너무 고마운 상황이거든요. 일단 여기에 있는 걸 떼주고 싶은데 여기 지금 이것도 탈피 껍데기거든요. 일단 위에 있는 거는 사, 제가 실, 모르고 살도 뜯을 것 같아서 조금만 더 해보다가 안 되면은 이제 떼지게끔 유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옆에 좀 막 이런 식으로 튀어나온 뭐 잡을 만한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야.
제 토케이 근황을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일단 영상을 찍었고요. 지금 싫어하긴 하는데 얘가 여기 몸통만 못하고 있어가지고 그건 제가 뜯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떼주는 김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어떤 분은 이게 안 떼진다고 막 손톱으로 뜯고 막 그러시는데 그것보다는 살살 밀어주면서 이 탈피 껍질이 조금씩 떨어지게끔 유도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얘네가 비비면서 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다가 껍데기가 살짝 나왔다? 그때는 그 껍데기만 짚어주는 게 저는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꿀팁이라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해보겠습니다. 그쵸. 안 떼지면 물을 묻혀가지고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촬영에 도와준 우리 토케이게코, 얘 이름은 요키로 지었습니다. 요키, 요키. 촬영을 도와준 요키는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토케이는 그 카메라 같은 걸 보면 무서워한다는데 얘는 뭐 무서워하는 게 없어요. 카, 아니 차라리 카메라라도 무서워하면 카메라 들이대고서 먹이를 먹여볼 텐데 얘는 그러지도 않습니다. 우선 여기까지 서울토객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토바.